제가 조금 전에 헤미올 알려드렸죠? 자, 그러면 띵, 띵, 띵. 세 번만. 띵, 둘, 셋, 넷. 띵, 둘, 셋. 하나만. 둘, 셋, 넷. 띵, 둘, 대세죠? 삐, 삐, 삐. 삐, 삐, 삐. 삐, 삐, 삐. 삐, 삐, 이번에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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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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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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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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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앞뒤 바꾼 거잖아요. 그래서 연주하는 사람들이 끊임없이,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듣고 바꾸는 거예요. 언제? 안정되었다고 느낄 때. 만약에 모든 사람이 지금 막 이렇게 막 어그러지면 눈치를 딱 보고 기본만 짚어주는 게 제일 정확한 거잖아요. 반드시 베이스 하는 사람끼리 눈빛 교환하면서 맞춰가는, 맞춰가는 거예요. 내가 판단하기에 베이스 하는 사람이 아니면 전체 다른 악기 하는 사람이 안정됐다고 느끼면 그때부터 뭘 하느냐? 재즈처럼 즉흥 연주를 하는 거예요. 내가 세 개를 하든 네 개를 하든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.